어, 탑겜 책.
롤 캐릭.
바뀐 축이야?
누구야 탈리아.
토템이.
녹화 시작.
응, 좋아, 좋아. 제 옆자리.
<laughs> 옆자리 책.
뭐하지? 라자 할 거야?
플레이어 부족되는데?
<clears throat>
아,
통닭 오빠 이번엔 저를 연꽃 언니라 생각하세요.
라자가 낫지 않아? 아, 어차피 메이도 안 나올 테고.
어메.
연꽃 언니 루시우 보여드립니다.
그걸 보여주겠다고?
너가 연꽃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시마다 브라더스.
심하다.
가장.
어, 나 토테미가 한조 하는 거 처음 보는데?
바꿔수.
한조 빡고수라고?
그럴 리가.
보여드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가? 겐지 빡고수.
<clears throat> 아, 이 피버그 이거 언제 고치냐?
이거 학살 스킨 아시죠? 학살 스킨.
학살 당하는 스킨 아니야?
아, 음.
아, 아, 아.
어메.
어, 그러네.
오빠 말 조심해요.
쌀, 쌀 스킨이네.
말 조심해요. 안 돼.
아, 기도 좀 하고 있어야겠다.
아니 학살이 학살이 어차피 그 <laughs> 겐지 안 하잖아.
학살,
<laughs> 그게 나 학살이 그거 입고 겐지 하는 거 거의 못 봤는데.
아, 학살. 뭐야, 점했는데 에임이 사라졌어.
어? 그거,
어, 됐다.
불투명도.
어, 불투명도 영어로 돼 있어.
뭐야, 노웨임이야?
걔, 학살 점을 하던데.
밀어봐요.
점해야지. 라인.
라인.
오른쪽 위에 체크 좀 해주라.
가져가세요?
오른쪽 위에 둔피 체크 좀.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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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뒤에 있어. 뒤에 둔피 있어. 뒤에 둔피 있어. 뒤에 둔피
제
뒤에 눈 있다고?
있어요.
준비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뒤에 둔피 이 층에 둔피 있어요.
이 층에, 이 층에.
아, 있다, 있다. 나 갔어요, 갔어요.
어, 확인, 확인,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갔어요, 갔어요.
어. 라인 앞으로 가줘요.
저 이속 있어요.
네, 앞으로 좀 갈게요.
오른쪽
이속 있어요.
그래, 방벽 별로 없다.
둔피.
아, 뭐야!
이속 오 초 전.
준비, 아이고.
왼쪽 맥크리.
옆구리에서 들어오네.
왼쪽 맥크리요.
네.
네.
라인 없어요.
빠져봐요, 좀만.
이거, 맥크리가 계속 호텔 방에서 돌 거거든요.
둔피 이
둔피
힐러
층.
호텔방.
자르려고.
여기, 여기 있다.
둔피 호텔방 이 층.
네.
빠졌다, 준비
눈
빠졌어.
빠졌다.
빠져요.
이거, 호텔 방으로 밀 수 있나?
라인 왔어요.
아나필, 아나필. 아, 맥크리.
저 이속 볼륨업 있어요.
아, 야, 씨.
저 볼륨업 있어요.
네, 네.
겐지 힐 좀.
저, 저 방벽 없어요.
나
아, 볼륨업 뺐어요,
방벽이 없어,
방패 가지고 있어.
저.
갈려요.
둠피필.
그래, 라인 케어.
저 힐 좀요.
이거 안 되겠다. 기다, 기다, 기다.
어, 이쪽, 이쪽으로 돌게요,
라인 반피.
뽕 있다.
오른쪽으로.
라인 피반.
아, 나 방벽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진짜 없어.
저 볼륨업 오 초 전, 오 초 전. 라인 힐 좀.
야, 뽕 돌릴게.
저 궁인데, 궁 쓸게요, 바로.
에, 돌려도 돼요.
네.
네, 왼쪽이요. 왼쪽 방, 왼쪽 방.
저 자탄 있어요, 자탄 있어요.
라인 앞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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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린다.
아, 뽕석양, 뽕석양.
아, 아, 나, 나, 나. 아.
으아.
방벽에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망치.
걸리고.
나이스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라인 라인 라인.
자리야,
둔피,
저 뒤에 뒤에
나이스.
둔피, 뒤에 둔피.
둔피 뒤에 둔피.
뛰어든 피해.
아씨!
<clears throat>
뒤로, 뒤로 빼봐.
둠피 혼자.
아, 이거
다 잡았는데.
루시 뒤로 빼봐.
어떡해.
루시 이속 받고 우리 거, 거점 바로 가면 될, 안 되네. 바로 거 되지 않을까요? 둔피 하나 있잖아요.
바로, 바로 될 것 같아.
다, 다 왔을 것 같은데.
네. 라인이 앞으로 커버 드릴게요.
나이스.
아,
애들 왔어요? 될라나?
아!
라인 반피.
우리 라인 없어요.
왼쪽
저, 저 비트
왼쪽에
왼쪽 그 힐백방
있거든요.
제가 너무
비, 비트
힐백방에
많이 쓰네요.
있어요.
맥크리.
근데 메인탱 기다렸다 가야 돼.
네, 뺄게요.
망치 조심.
아, 나 왜 이렇게 방벽이 높지?
저기 맥크리 맥크리 야타.
들고만 있어서 그래. 들고만 있어.
나 힐 좀 켜주라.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거기 둔피 오른쪽.
둠피 필 둠피 필 둠피 필 컷.
컷.
나이스. 라인 앞으로.
나이스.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안 보인다, 거기.
한조 일 점, 한조 일 점.
그 왼쪽 그 맥크리 도는 거 조심해요.
저 이속 있거든요.
왜, 왜, 왼쪽에.
저 이속 있어요.
라인 앞으로.
저 주방 좀 주세요.
한꺼번에 같이 들어가요.
라인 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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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라인.
자리야 공 쓴다.
나이스.
자리야 반피.
왼쪽에 맥크리?
라인 필이요.
방벽 막았다.
이거 이속 킬게요.
좋아.
이거 이속 킬게요.
어, 초월이다.
이속 킬게요.
어.
네, 거점 먹으면서 해요.
음, 거점 먹으면서 할게요.
망치 조심.
일 초 났어요, 일단.
아, 뒤에 다 있다.
라인 뽕.
우리 왼쪽 힐백방에 맥크리.
맥크리 왼쪽 돈다. 맥크리 왼쪽.
아나필.
맥크리 돌아요. 둔피 뒤에, 둔피 뒤.
아, 나 죽겠다.
아. 내절하네.
다음에
뺐다 갑시다.
으흐.
상대 초월 썼죠?
응,
이거는
네, 썼어,
응.
네,
썼어, 썼어.
네.
썼어요.
그거 자리야 공 빨리 모아볼게요.
어, 이게 여기 있는데?
네.
그냥 둠피 봐드림.
준비 빠졌고.
둔피 빠졌고, 갈게요.
준비 오른쪽 빠졌고.
저 주방 주세요.
방패 달아줄게.
그냥 싸워볼래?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상대 텔 좀.
네.
어, 둠비!
둠피 필 컷.
저 힐 없, 저
나이스.
그거 궁 쓸게요.
힐
궁 씁니다.
라인 일 좀, 라인 일 좀.
네, 써도 돼요.
바로 궁 써요.
석양.
석양 석양.
왜, 오른쪽 위에.
어, 네, 나 내절했다.
야타 필이요.
아, 초월, 초월 썼다.
망치.
네. 할만해, 할만해. 아이고.
할만해요.
일 벤, 일 벤, 일 벤.
주방 있나요?
알갈?
저희 자리야 죽었어요.
아니야, 저 죽었어요.
아, 저 힐이 없어요.
그 힐 밴이었어.
일 벤, 일 벤, 일 벤.
아,
아, 저희 아나 없어요.
마지막 준비를.
진짜 아나 없어요.
네.
일단 라인 반피.
아무것도 못하겠다.
저 일 키고 있어요, 오빠.
우리 아직 우리, 우리 기다렸다가 한 번에 가면 돼요.
네, 들어, 들어갈 수가 없는데?
아나 없.
못 들어간다.
자탄.
네, 못 들어가요.
어, 힐 밴 많다.
네, 힐 밴.
들어갈 수 있나?
아, 들어갈 수는 있는데.
라인 필. 들어만 가야 돼 들어만. 라인 필 컷.
들어왔어요, 일단. 아, 라인 컷. 거점 한번 밟을 수 있나?
밟아줘요, 밟아줘요.
야타 필.
아, 방벽.
맞아요.
아, 제발.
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
아 뭐야 이거 왜 바로 나와.
너가 잘못 눌렀어.
아 그런가 보다.
흠치컷.
나 비비곤 했거든요?
밟아줘요, 밟아줘요.
와.
가는 중.
아메, 못 받았다.
나이스 비트. 아하하하.
아유, 석양 때문에.
아, 이거 진짜 내가 휘두르고 싶은데 <laughs> 휘두르면은 피가 너무 빨리 달고.
까비.
살짝 내렸다가 해야 돼요.
내렸다가 올렸다가.
뒤에서 어차피 힐 주니까. 계속 들고만 있으니까 방벽 깨지지.
그 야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
아, 힘들어.
네.
여기선 뭐가 좋지? 수비?
어, 어.
뭘 라자? 아, 빡세구만.
뭐하지?
뭐 하지?
훈이 메르시 꼽아줄까?
윤수님 자리야 하시고 싶으시면 해도 돼요. 제가 라인 한번 할게요.
저 자리야요?
훈이 메르시 꼽아드릴?
뭐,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아, 메르시.
이거 세 판 그냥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 세 판이에요?
<clears throat> 네.
아,
네, 그냥 세판 무조건 다 해요, 이건.
점, 점수 상관없이 세 판.
아, 그래요? 아,
어차피 뭐 점수가 어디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니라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네, 그럼 그렇죠.
돌아가면서 하면 될 거예요.
네, 어차피 녹화하니까 자리야도 하세요.
파이팅, 파이팅.
아, 해보세요.
알아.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저 옥상에 뭐 있는데?
강화 중.
주방 달라고 할 때 드릴게요.
아직 안 보이네.
당신의 능력이
겐지.
겐지 있다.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치유의 물결,
아, 주방, 아, 오른쪽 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메이 돈다, 오른쪽 메이 돈다.
오른쪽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이.
네.
오케이, 오케이.
방벽 조심해요. 방벽 갈리는 거 조심.
네.
우리 힐 밴 많아.
저 힐 밴 너무 많아요.
힐 밴, 나 힐 밴.
다 힐 밴.
아, 나 물린다, 진짜.
어허.
나 죽는다.
멀었다.
라인 돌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짤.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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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됐어, 다.
아, 죽었다.
자리야, 자리야, 개피.
겐지 컷.
네.
위에 메이 있어요. 그리고 위에 메이.
위에 메이랑
왼쪽 위에 메이.
방벽 들어줄 수 있나?
오른쪽 자리야 빠져나가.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나이스.
우리 다시 싸워요. 제가 왔어요.
메이 어느 쪽에 있죠? 어느 위쪽에?
공격력
여기 이 층에
아직 안.
증폭.
있었는데? 여기 있다. 필,
오,
곧
필, 컷.
나이스.
까비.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죠.
싫어.
아, 씨, 뭐야. 아.
뭐 하나 머리 맞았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둠피 나왔다.
일단 망치는 쳤어요.
네.
네, 뽕겐지 오겠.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안 아파. 자, 방벽 좀 채울게요.
네.
네.
둠피 나왔어요?
네. 왼쪽에 좀 피, 왼쪽.
둠피 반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조심.
강화 중.
제가 함께합니다.
왼쪽 둔피.
둠피 왼쪽 이 층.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디?
한 대.
잠깐 방법 좀.
이 층에 둔피, 이 층에 둔피.
아나가 딜하네.
겐지가
둔피 뒤 돌았다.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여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둔피.
저 주방 없어요.
일단 늦긴 했는데 자리했죠.
겐지 자요. 아, 나이스.
나이스.
에이, 둔피 있다.
이 층에 둔피.
나, 내 시체 있는데.
못 살렸다.
나이스. 이 층에 tum피. 이거 잡으러 갈까요, 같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들어가 볼게요.
같이 가요, 같이.
저희 근데
네.
어, 거기 떨어진다.
뺀다, 뺀다. 뺐어, 뺐어.
튄다, 튄다, 튄다. 저 그거 여기 있어요.
어디가
네.
네.
아직, 아직 내가 자탄이 없다. 모아볼게.
공격력 증폭.
용검 때 잘 막아야 되는데.
용검.
아, 이거 나한테 왔다.
치유의 물결.
어, 야, 궁 다 쓴다.
까비.
아, 안 돼!
일단, 난 다 높이긴 했는데.
아, 죽으면 안
어, 망치는 잘 들어갔는데.
아.
되는데.
네.
나이스. 할만하다.
진짜
우리
아, 야,
없어요, 우리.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나.
야.
몇 명 없어.
이거, 네.
이거 그냥
아나, 아나.
아,
용, 용
얘네도 많이
망치 다.
보낼게요, 그냥.
없긴 한데. 까비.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비벼, 비벼요.
비빌 수 있나?
어, 들어갈 수 있나?
술가 한번 비벼주면 좋을 것 같은데.
들어는 감.
삼.
아, 네.
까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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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아으, 뽕검 때문에.
맞는데.
네. 그런 거면 어쩔 수 없죠.
최고의 플레이.
오, 따타입니다. 아, 녹화, 녹화 꺼야지.
아, 모기.
아, 잠깐, 아.
오메, 녹는다, 녹아.
그렇구나.
아, 진짜 방벽 줬어.
<laughs>
어, 칭찬 카드.
완벽한데?